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건축법해설 백팔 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 장부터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현재 건축법 육 장 지역 및 지구 안의 건축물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 대해서는 많이 공부를 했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부분이 바로 건축물의 높이 제한과 높이 산정 기준이 남아있습니다. 이 내용이 끝나면 건축법 칠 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건축법이 상당히 많고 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하나하나씩 공부하다 보니까 상당히 시간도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국토부에서 건축물 면적과 높이 등에 관련된 세부 산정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실무하면서 중요한 부분이 면적과 높이에 관련된 아주 테크니컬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높이에 관련된 내용을 건축법해설 백팔 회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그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높이에 관련된 부분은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높이 제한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건축물 높이 이상 짓지 말아라, 아니면 한계가 있다, 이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건축법에서는 건축법 육십 조에 건축물의 높이 제한이라는 부분이 규정되어 있고요. 시행령에서는 팔십이 조 건축물 높이 제한에 구체적으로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높이에 관련된 부분을 조금 살펴보면은 도로 사선 제한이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도로 사선 제한은 건축물이 면하고 있는 전면 도로의 너비에 높이의 반을 이기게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건축물의 난개발이라든가 도시 경관을 해친다고 해서 이천십오 년 오월 십팔 일에 도로 사선 제한이라는 이 규정을 삭제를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 미터 골목에서도 도로 사선이 없고 그냥 바로 건물이 올라가는 그 디자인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일조권에 관련된 부분에서 피해가 있다고 해서 가로구역별 높이 제한이 별도로 또 생겼는데요. 상업지역과 준주거, 준공업지역에서는 이 가로구역별 높이 제한이 생기면서 과거의 도로 사선에 관련된 부분을 가로구역별 높이에서 일부 보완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일조사선 높이 제한인데요. 우리가 중소규모 건축물을 설계를 할 때에 일조권에 관련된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꼬마빌딩 같은 경우는 대지가 타이트하기 때문에 주차라든지 일조권이라든지 이 부분이 건축물을 설계할 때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일조사선 제한인데요. 이 내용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에서는 일조권에 관련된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외의 내용은 건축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부분이 바로 이제 도시계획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는데요. 도시계획 용도 지역에서 높이 제한을 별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무를 할 때에 중요한 부분이 건축조례도 중요하지만 도시계획조례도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도시계획조례에서 높이 제한이라든가 불허용도라든가 이 부분도 같이 살펴봐야 되는데, 높이에 관련된 부분이 바로 도시계획 용도지역에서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재정비 촉진구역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재정비 촉진구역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재정비 촉진구역은 도시계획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건축법에 없는 재정비 촉진구역에 관련된 높이 제한을 별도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역사문화지구 같은 경우도 별도로 높이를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 외에 나온 도시계획 부분은 여러분이 별도로 크로스 체크를 해서 높이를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에서도 높이 제한을 지정을 하고 있는데요. 서울의 삼십 퍼센트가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도시계획적으로 묶어 놓으면서 높이 제한도 같이 지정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에 걸려있는 대지를 여러분이 접한다면 꼭 높이 제한을 확인을 하셔서 그 높이에 맞게끔 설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시행하고 있는 건축물 면적 높이 등 세부 산정 기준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국토부에서 면적과 높이에 관련된 부분이 민원도 많고 지리외신도 많기 때문에 조금 쉽게 그림과 함께 세부적으로 그 산정 기준을 해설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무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건축물 면적, 높이 등 세부 산정 기준을 다운받으셔서 이 내용을 하나하나씩 공부를 하면서 실무를 진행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건축물의 높이 제한에서 구체적인 높이에 관련된 부분부터 하나하나씩 공부를 하고요. 계속해서 일조권이라든가 아파트에 관련된 동별 이격거리, 뭐 채광사선 이 내용까지 하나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